신심명 십일 개송. 두 견해에 머물지 말고 삼가 쫓아가 찾지 말라. 잠깐이라도 시비를 일으킨다면 어지러이 본 마음을 잃으리라. 본심을 잃지 않게. 여기에서 이견이라는 것은 유무 두 가지 견해를 말합니다. 또는 단상이견이라고 하여 항상 있다, 아주 없다 등 시비를 따지고 생사열반을 갈라놓아 유와 무를 따지는 외도를 말합니다. 악이니 선이니 두 가지로 짝을 지어서 상대적인 이론만 내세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두 가지 말이나 글자에 끄달려서 따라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머물러서 무엇을 찾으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신물이라는 말은 삼가서 하지 말라, 곧 하지 말라는 말이며, 추심이라는 말은 무엇을 추심한다, 찾는다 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진리를 찾으려 들지 말고 깨쳐보려고도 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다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부처가 되어 있으므로 깨치려고 하다가는 영원히 깨치지 못한다. 그러므로 사도는 깨칠지 모르지만 정말 부처님께서 깨치신 것을 내가 깨치려고 해서는 안 된다. 추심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마음 가운데 바늘끝만한 시비를 일으켜도 팔만 사천 번뇌가 일어나서 정신을 잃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옳다 그르다 하는 시비를 아예 따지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만 못하다는 것입니다. 네, 이번에는 성철 스님 해설 들어보겠습니다. 두 견해에 머물지 말고 삼가 쫓아가 찾지 말라. 두 가지 견해는 즉 양변의 변견을 말합니다. 이 변견만 버리면 모든 견해도 따라서 쉬게 됩니다. 그러므로 양변에 머물러 선악 시비 증애 등 무엇이든 변견을 따르면 진여자성은 영원히 모르게 됩니다. 잠깐이라도 시비를 일으키면 어지러이 본 마음을 잃으리라. 각, 갖가지 시비가 생기면 자기 근, 자성을 근본적으로 잃어버린다는 뜻입니다. 앞에서는 자기의 진여자성을 구하려고 하지 말고 망령된 견해만 쉬면 된다고 했는데 그 망령된 견해란 곧 양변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는 그 양변을 대표하는 시비심, 즉 옳다 그르다 하는 마음을 들어 망견이라는 뜻을 보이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불법이 옳고 세법이 그르다든지 반대로 세법이 옳고 불법이 그르다든지 하는 시비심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그것이 큰 병입니다. 우리가 실제의 진여자성을 바로 깨쳐 무상대도를 성취하려면 이 시비심부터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망견을 쉬고 양변에 머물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비심은 두 가지 견해를 대표하는 예로 들었다고 보아야 합니다. 상대법의 전체가 다 여기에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예, 신심명 십일 장에 두 견해에 머물지 말고 삼가 쫓아서 찾지 말라. 예, 이런 구절이 나오는데, 예, 도덕경에도 비슷한 말씀이 나와서, 예, 도덕경 이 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두 아름답다고 하는 것을 아름다운 것으로 알면 <clears throat> 이는 추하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좋다고 하는 것을 좋은 것으로 알면 이는 좋지 않다. 예, 주식 투자할 때, 예, 이거 써먹으면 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아름답다고 하는 것은, 예, 그 종목이 과열됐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과열됐으면은 아름다운 것을 알면, 예, 이는 추하다. 예, 과열됐으면은 이제 고평가됐다는 말이니까 종목이 고평가되면은 언젠가 또 망하지 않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모두 좋다고 하는 것을 좋은 것으로 알면 이는 좋지 않다. 예, 같은 말입니다. 예, 과열된 것에, 예, 장투하면은 망하고 저평가된 것을 장투하면, 예, 결국은 따지 않겠습니까? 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아름답다고 하는 것을 아름다운 것으로 알면 이는 추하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좋다고 하는 것을 좋은 것으로 알면 이는 좋지 않다. 유와 무는 서로 살게 해주고 어려움과 쉬움은 서로 이뤄주며 길고 짧음은 서로 비교하고 높음과 낮음은 서로 기울며 음과 성은 서로 조화를 이루고 앞과 뒤는 서로 따르니 이것이, 이것이 세상이 항상 그러한 모습이다. 예, 유무 이런 상대법은, 예, 상대법은, 예, 항상 그러한 건데 자연의 모습인데 인간의 에고는 어떠합니까? 예, 유무가 있으면은 무는 무시하고, 예, 유를 따라다니지 않습니까? 어려움과 쉬움이 있으면은, 예, 인간의 에고는 쉬움을 따라갑니다. 길고 짧음은, 예, 그럼 길, 길은 걸 좋아하지 않습니까? 되게 사람은 높음과 낮음이 있으면은 높음을 좋아합니다. 음과 성, 앞뒤, 예, 앞, 앞을 좋아하죠. 또 사람들은.
이것이 세상이 항상 그러한 모습인데 우리 에고는 항상 예, 좋은 것, 좋다고 여기는 있음, 쉬움, 기른 것, 높은 것, 음, 앞 이런 거를 예, 끝없이 추구합니다. 예, 그래서 괴로움이 생깁니다. 그러나 자연의 그러한 모습은 예, 유, 있음이 있음으로써 없음이 있는 거고, 어려움이 있음으로써 쉬움이 있는 거고, 기름이 있으니까 짧은 게 있는 거고, 높음과 높음이 있으니까 낮은 게 있는 거고, 이렇게 서로 조화를 이루고 상대적인 개념이란 게 없는데 자연의 무위법을 따지면은 우리 마음은 항상 예, 좋은 것, 좋은 것이라고 여기는 있음, 쉬움, 기른 것, 높은 것 이런 것을 쫓아다닙니다. 그래서 고통을 받습니다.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유와 무는 서로 살게 해주고 어려움과 쉬움은 서로 이뤄주며 길고 짧음은 서로 비교하며 높음과 낮음은 서로 기울며 음과 성은 서로 조화를 이루고 앞과 뒤는 서로 따르니 이것이 세계의 항상 그러한 모습이다. 자연이 이러한 원칙을 본받아 성인은 무위하는 일을 하며 불언의 가르침을 행한다. 예, 성인이 무위하는 일을 한다는 것은 예, 신심명으로 따지면은 시비하지 않는다. 예, 단막 증해하면 통연면백하리라. <clears throat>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성인은 무위하는 일을 하며 불언의 가르침을 행한다. 예, 무위도를 행합니다. 성인은 만물이 잘 자라는 것을 보고 그것을 자신이 시작하도록 했다고 하지 않고 잘 살게 해주고도 그것을 자신의 소유로 하지 않으며 무엇을 하되 그것을 자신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는다. 공이 이루어져도 그 이룬 공 위에 자리 잡지 않는다. 오로지 그 공 위에 자리 잡지 않기 때문에 버림받지 않는다. 예, 도교를 뭐 무위자연 아무것도 하지 않는 뭐 그런 뜻으로 되게 이해를 하는데 예, 그런 건 아니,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공을 이루어져도 예, 이런 말이 나오는데 예, 공을 이루어졌다는 건 도를 이루어도 예, 그, 그 선행을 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공을 이루려고 예, 큰 뜻을 이루기 위해 뭐 금강경에서 응무소주 행허보시 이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공을 이루었어도 그 공 위에 자로 자리 잡지 않기 때문에 버림받지 않는다. 예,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